오시대 시간.
그걸 어떡하냐고. 글러브가 늦는 걸 어떻게 해요?
지금
글러브 하는데 글러브가 늦대요. 그럼 어떻게 해요?
어? 빡 하고 같이 가야 되는데.
빨리 네가 빨리 뛰잖아.
싹
T 같은 발언에서 바로
아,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잖아.
맞는 말이긴 한데.
이걸 F로 어떻게 받아들여줘?
아, 글러브가 느려? 글러브를 좀 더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해서 빼고 같이. 오, 집중했다. 우와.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완전히 너무 쉰다.
어, 좋아.
어, 좋아.
야, 움직임 좋다, 야.
그랬어, 아짜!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이 좋다고.
네.
그렇지.
네.
그러니까 축구, 농구, 배구, 축구 뭐, 어? 모든 스포츠 구기 종목.
네.
점수가 어떻게 나와요?
홈을 다 들어와야 점수.
모두. <laughs> 아, 선수들이 대답할래? 공이 골대에 들어가야 득점이지.
예.
야구는 공이, 공이 일로 들어오면 아웃이야?
여기 밟아야 됩니다. 아닙니다.
그러면 사람 점수가 되잖아.
사람.
사람이.
모든 거는 공이 점수가 되는데 야구는 하는 사람이 일 밟아야 점수야.
예.
그렇지.
예.
그럼 여기가 중요해야 돼.
중요합니다.
너의 포지션이 뭐야?
포수입니다.
어디를 지켜야 돼?
홈을 지켜야 됩니다.
그렇지.
예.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는 우리가 불안하지 않게 해줘야 돼.
예.
오케이?
네.
오늘 훈련은 어떠셨습니까?
네, 동생 오셔도 됩니다.
어느 점이 힘들어요?
모르겠어요.
그냥 힘들어요.
그냥 너무 힘들어요.
뭐 항상 하던 겁니다.
아.
와.
아니 뭐, 힘들긴 하지.
뭐 어, 약간 자기 안 힘들다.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할만하다.
뭘 지를 이상하게 하네. 힘들었어요.
코치님이 또 집을 잘 지켜야 된다고 하시니까 건이랑 재현 선배랑 또 많은 포수들이랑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콘을 콘을 쓰는 거예요. 너무 단독샷인데? 어이. 오. 근데 근데 방금은 이렇게보다 이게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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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처럼.
오케이, 야 지금 하나 어때? 지금은 치는 게 어떻게 자연스럽게 올라가잖아. 예. 오케이. 하이. 오케이. 핸들링이 지금처럼 들어야 돼, 글러브가. 동원아. 네. 고추라도 그런 식으로 들어야 돼. 왔어. 예, 밑에. 그렇지. 글러브 밑에 그렇게 있으라고. 오케이. 다리, 다리만 고개를 보면
엑스트라까지 했는데 어땠어요?
네? <laughs> 괜찮습니다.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해야 또 올해 잘할 수 있으니까. 다음 주요. 뭐 똑같이 해야죠. <laughs> 똑같이 하는데 이제 몸이 좀 힘들면 부상이 생길 수 있으니까 부상 관리를 좀 신경 쓸 거고 그거에 맞춰서 몸을 잘 준비하려고 합니다. 화이팅.
내일 휴식이라도 계획 있으세요?
아무것도 안 해요. 진짜 못 나가요. 안 나갑니다.
오늘, 오늘이 좀 길어요?
아, 오늘 긴 게 아니라 오늘 진짜 힘들었어요. 보셨잖아요.
맞아요. 진짜.
꼭 내보내주세요. 저 보겠습니다.
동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아, 들어오질 않네. 들어오질 않아 그냥. 어, 들어오질 않아. 안 들어오네. 어, 야. 에이.
선배님 사주십니다.
아, 내기하신 거예요?
그냥 배려하셨습니다.
배려.